올해로 제구십사 회를 맞은 대한민국 대표 축제 남원시 춘향제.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 와중에도 그 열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는데요. 현장 곳곳에는 한복을 입은 관광객들이 축제를 즐기는가 하면 남원시청 공무원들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만반의 준비...
저기요, 한가운데서 이렇게 하시면 어! 충주맨! 맞죠?
아, 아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, 충주맨 맞는데?
아니, 아니, 아니.
어, 이거 우산은 어디서 났어요?
아, 우산이요?
네.
이게 이쪽 관광 주민증.
아, 그래요? 어, 충주맨 개신기해.
네. 나 성현 오늘 기자 인생이 끝날 것 같다. 이연속 방송사고라니. 이왕 이렇게 된 거 축제나 즐겨야 될까? 어, 아, 아. 이처럼 축제 현장에서는 체험 부스 및 각종 이벤트들이 펼쳐지고 있는 등 성황리에.